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이번에는 전 늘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늘봄 때문에 또 시끌시끌하죠. 뭐 직장인 부모님들은 좋아하겠지만은 현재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교사들 입장에서 좀 아닌 제도긴 해요. 학교는 교육이지 돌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같은 그런 시스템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학교가 아니라 그 외 시설을 정부에서 운영하는 게 원래 맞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또 너무 많은 또 재정 투입이 되고, 원래 있는 학교에서 하는 게 좋은가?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입장인데 너무 급작스럽게 나왔다는 거예요. 각 학교에서 하게 되면은 돌봄하고 또 늘봄하고 또 다르니까 각각에 관련된 선생님들을 다 구해야 되고, 또 선생님들의 인성 이런 것도 좀 봐야 되는 거지. 이게 초등학교랑 유치원이랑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초등학교에 맞는 이런 선생님들을 또 구해야 되는 거고, 또 아침부터 저녁 너무 늦게까지 그거를 계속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또 하나, 지금은 우리 때랑 좀 다르게 지금 이제 초등학교를 처음 보내시는 어머니들 같은 경우는 좀 봐야 되는 게, 우리 때는 한 반에 애들이 있었고 선생님이 왔다 갔다 하는 식이었는데, 뭐 그런 데도 있겠지만은 요즘은 애들이 움직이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각각의 반이 있고 반을 애들이 옮겨 다녀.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래가지고 원래 반이 있고 선생님은 가-, 각각의 과목에 해당하는 그런 거에 관련된 선생님들은 그 반에 계속 있고 애들이 옮겨가는 시스템이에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만약에 뭐 전교생이 이백 명이라 하더라도 교실이 엄청나게 많아요. 각각에 관련된 것들 다 놔야 되고, 어, 돌봄 같은 경우도 또 따로 교실들이 있단 말이야. 다 따로 해요. 그게 딱 꽉 차 있는 좀 소규모의 학교들 같은 경우는 늘봄을 한다고 하면은 늘봄에 관련된 또 교실을 한 네다섯 개를 더 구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기존에 더 나오지가 않는다면은 증축을 해야 되는 거지. 당장 이루어지지가 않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요 전에 유치원하고 어린이집하고 또 통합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누가 손해를 봐요? 유치원 선생님이 손해를 보는 거야. 유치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시험 봐가지고 정식적인 절차를 거쳐가지고 한 선생님이고, 어린이집 선생님하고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걸 동일시 한다는 거지. 유치원 선생님들 입장에서 보면은 좀 억울할 수도 있어. 지금 교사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야. 근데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돌봄 교사나 학교 교사나 같이 교사라고 부르니까 똑같은 입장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 교사가 돌봄도 원래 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뭐 교사들 업무가 원래 맞는 거 아니냐, 뭐 일 조금 더 한다고 귀찮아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 이게 문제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잘 모르는 거지. 옛날 생각만 하고 지금 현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착안을 해야 되는 게, 자, 만약에 됐단 말이야. 그러면은 진짜 직장인들 아이만 들어갈까? 아니에요. 애들이 이런 조기 교육으로 인해 가지고 많이 망가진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방학 동안에 같이 있기 싫으니까는 아이들을 같이 집어넣어 버린단 말이야. 얘네들은 정신적으로 약간 문제가 있는 아이들이거든. 그런 아이들까지 같이 집어넣었을 때 멀쩡한 아이들마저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단 말이지. 또 이 엄마들은 어 나도 일 다녀요 그러면서 보내버릴 수가 있단 말이야. 이게 지금 나오는 문제들이야. 옛날 엄마들은 안 그랬거든. 근데 지금 삼십 대 엄마들이 대체적으로 뭐 남들 하는 교육 막 열심히 하다가 애들이 문제 생기니까 그 다음에는 학원 뺑뺑이를 돌려버리더라고. 어, 설마 그런 엄마들이 있겠어? 있어요. 학군지에서는. 애들을 최대한 늦게 집에 오게 하려고 학원 끝까지 다 뺑뺑이를 돌려버린 다음에 집에 일곱 시, 여덟 시 오게 만들어. 뭐 저녁에 어떻게 재우는지 집에 와서 먹는지 모르겠는데 저녁 먹고 뭐 지 할 거 하고 뭐 핸드폰 던져주고 놀라 그런 다음에 그냥 잠 재우고 그 생활을 계속 반복을 한단 말이야. 황당하지? 그런 황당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단 말이야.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방학 때 얘네들 맨날 집에 있으면 어떻게 해? 미쳐버리는 거야. 그 엄마 입장에서. 그러니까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말라고 내가 책 육아를 하지 말라는 거야. 책 육아를 하다 보면은 얘가 말을 잘하는 순간 갑자기 그냥 삥 돌아가지고 한글을 읽게 하고, 거기서 또 한글 읽는 순간 또 삥 돌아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막 공부를 시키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어디서 뭐 보고 또 영상으로 아이들 영어 막 시켰다가 같이 겹쳐서 나중에 한국말도 또 못하게 되고, 아이들이 그 와중에 영상을 계속 봤더니 미디어 중독이 걸려버리고 또 책을 계속 봤더니 책 중독까지 걸려버린 거야. 그 애가 정상이겠냐고. 특히 남자아이들. 남자아이들은 잘못 건드려버리면은 경계성 지능이나 에이디에이치디 가는데 딱 육 개월밖에 안 걸려. 내가 거짓말 아니야. 역류 잘못 보냈다가 육 개월 만에 에이디에이치디 걸린 아이들도 있어. 아니면은 갑자기 애가 갑자기 내성적이 된다든지, 틱 증상이 갑자기 심하게 왔다든지, 이런 여러 현상들이 일어났는데 그것도 무시하고 또 공부를 또 시켰다? 백 퍼센트 에이디에이치디 걸려. 진짜로. 그런 애들이 지금 서울에 우글우글해. 그런 아이들. 야, 근데도 그 약을 먹여가면서 역류를 다녀 또. 와, 진짜 대단한 엄마들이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그런 엄마들이 없다는 게 아니라 있어요. 지금 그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도 나중에 이래저래 안 돼서 학교 가면 이게 더 심해지거든. 집에서 도저히 컨트롤이 안 되니까 그런 아이들도 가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런 것까지 좀 생각을 해봐야 돼. 이 시스템 자체도 지금 갑자기 생겨난 것 자체도 웃긴 거고, 사월 달에 지금 총선을 생각하고 던지게 하는 걸 수도 있어. 이거는 실행이 불가능한 거거든, 지금 당장. 그리고 교사들과 맞벌이 부부랑 비율로 봤을 때 맞벌이 부부 양이 더 많거든. 그러면은 맞벌이 부부들이나 또는 이렇게 또 아이들 잘못돼 가지고 이렇게 보내는 엄마들 양이 더 많다 보니까는 투표 생각했을 때는 교사들보다 표심이 더 많이 나오겠지. 유치원, 어린이집 통합도 마찬가지야. 유치원 선생님들이 더 많아? 아니면은 맞벌이 부부가 더 많아? 맞벌이 부부가 더 많단 말이야. 그리고 교육 위주로 원하는 엄마들이 더 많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통합을 딱 하게 되는 순간 아이들을 더 공부시킬 수 있겠다라는 이런 표심을 더 얻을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게 진짜로 생각을 해서 하는 건지 총선 때문에 던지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 하도 던지기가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혼란을 주면 안 돼. 미리 계획을 세워놓고 다 관련 교사들을 양성을 시켜놓은 다음에 앞으로 뭐 이 년 후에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갑자기 이제 막 시행을 하겠다. 어, 그 시행령만 딱 때려놓고 그냥 막 혼란 주고 표심이 더 많은 사람들을 더 우선시하게 하는 이렇게 정책을 하면 안 되는 거지. 원래 교육계는 이렇게 막 건드는 게 아니에요. 혼란 주면서. 어쨌든 간에 이 늘봄 서비스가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막 시행되기가 굉장히 힘들어. 뭐 기간제 교사 뽑는다고 하는데 솔직히 지금 시행을 한다고 해도 반도 지금 정리를 해야 되고 관련 물품도 놔야 되고 그걸 한다고 해도 언제까지야. 뭐 시행한 게 이번 여름부터 아니야. 총선 끝나고란 말이야. 될지 안 될지도 몰라. 그 총선 끝나고 취소 이러면 어떡할 건데. 끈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이런 걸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돼. 무조건 진짜 도움이 필요한 애들만 오지 않는다는 그런 것도 좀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관련 시스템 준비를 하려고 그러면 최소 일 년이 걸려요. 당장 시행할 수가 있질 않아. 그러니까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시행령 같은 경우는 내가 생각하기에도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지금 갑자기 이런 것들이 막 나온다는 게, 그것도 총선 전에 막 나온다는 게 나중에 그냥 취소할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너무 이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아, 왜 교육계에서 이렇게 뭐 어지럽게 할까 이런 생각도 좀 해요. 교육을 하는 사람들은 교육만 하고, 돌봄을 하는 사람들은 돌봄만 하고, 어? 유치원 교육하는 사람들은 유치원 교육을 하고, 어린이집은 어린이집대로 해야 되는데, 어린이집에서도 무슨 한글을 가르친다고 말도 안 되는 진짜, 그걸 또 엄마들이 원하니까 하겠지. 이런 누리과정 이제 완전히 무시하는 게 지금 이 년 사이에 이런 게 다 생겨버린 거야. 얘네들이 괜히 생겼겠어? 엄마들이 원하니까 생겼겠지? 이런 것들 자체가 지금 문제가 생기고 있는 거야. 어쨌든 간에 하, 뭐 나 혼자 뭐 이렇게 해봐야 뭐 바뀌는 건 없고, 일단 늘봄 시스템 자체는 말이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고, 만약에 진짜 정 필요해서 가는 이런 엄마들조차도 이런 아이들이 조금 정상적이지 않는 아이들하고도 같이 저녁 여덟 시까지 생활을 한다는 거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고요. 어, 지금 영아 아이들 그 뇌 발달 과정에 의한 소근육 활동 그거 좀 올려야 되니까 <laughs> 아, 이것으로 끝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